이, 일.
마땅히 그래야지.
행운을 빌게요.
의무를 다할 용의 눈으로 봐라. 심장을 노려라. 마땅히 그래야지. 넌 아무것도 아니야. 용이 굶주렸다. 내 화살은 표적을 찾아낸다. 전리품 승자의 도망칠 순 없.
특성을 고르세요.
알았다.
운명은 당신 편이에요. 내가 가고 있어요.
여기 지원이 필요하다. 내 활은 백발백중.
남이 괴롭히면 그렇게 되는 거예요.
용의 눈으로 봐라.
혼령들이 자네의 손을 인도하리.
걱정 마세요. 내가 그리로 갈게요.
항복은 없다.
의무를 다하겠다. 내 뒤를 봐주지.
운명은 당신 편이에요.
저 괜찮으세요?
내가 가고 있어요.
어, 괜찮으시군요. 특성을 고르세요.
호락호락 당할 순 없지. 그러지. 난 죽은 목숨.
여기 쓰러졌어요.
사원의 마법은 이제 잠들 것이다.
빠져볼까요?
내 생각이 바뀌기 전까지.
용이 굶주렸다. 함께 방어하자.
이런, 요새 하나가 어, 터져버렸어요.
내 표적을
저기 싸늘하게 식어버렸어요.
잡았다.
어, 저런.
이거면 된 거죠?
뭐 괜찮아요. 금세 돌아올 테니까요.
도, 도움이 필요해요.
내 실수를 만회하겠다. 그러지.
특성을 고르세요.
가는 중이다.
정말 쌤통이군요.
걱정 마세요. 내가 그리로 갈게요.
재밌네.
사원 안에 태양빛이 점점 커져가 곧 사원들이 나의 영광 속에 찬란하게 빛나리라.
좋아, 나의 마법이 사원을 휘감는다. 수호병들아, 이 필멸자들이 접근하지 못하게 막아라.
죽은 목숨.
눈보라 속의 야자나무처럼 요새가 쓰러졌어요.
혼령들이 자네의 손을 인도하네.
아야! 저까지 아프네요.
너희들은 내 사원의 힘을 충분히 훔쳤다. 이제 너희들의 전쟁으로 돌아가거라, 영웅들아.
내 실수를 만회하겠다.
걱정 마세요. 내가 그리로 갈게.
도망칠 순 없다. 함께하겠다.
적이 요새를 파괴했어요. 특성을 고르세요.
그러지. 용이 눈을 뜬다.
내가 돕죠.
연습 연습 수준이.
내가 돕죠.
사원 안에 태양의 빛이 점점 커져간다. 곧 사원들이 나의 영광 속에 찬란하게 빛나리라.
실력이 대단하신걸요?
용의 눈으로 봐라.
훌륭한.
당연한 결과다.
도와주시오.
함께하겠다.
잘 가요, 요새 씨.
여기 지원이 필요하다. 도망칠 순 없다. 항복은 없다.
운명은 당신 편이에요. 내가 가고 있어요.
당장 기지로 돌아와라. 내 활발백 중이다. 운명 버려라.
책상을 기르세요.
보이지 않는 것을
정말 멋진 마무리였어요.
도와주시오.
마땅히 그래야지. 함께하겠다.
성체를 잃었어요. 안 돼! 핵이 공격받고 있어요. 우와! 그저 감탄만 나오네요.
도망칠 순 없다. 함께하겠다. 항복은 없다. 네 뒤를 봐주지.
저기 핵 공격하고 있어요.
좋아, 나의 마법이 사원을 휘감는다. 수병들아, 이 필멸자에게 접근하지 못하게 막아라.
의무를 다할 뿐.
연속 처치. 그 요새 더는 감지되지 않아요. 잘하셨어요.
저 영웅을 처치해.
용의 눈으로 봐라.
요새에게도 싸늘한 최후를 안겨주었군요. 잘하셨어요. 적이 핵을 공격하고 있어요. 우와, 그저 감탄만 나오네요.
가는 중이다. 응. 도망칠 수 없다. 그러지. 아무것도 안.
성체가 무너졌어요.
영웅을 처치해.
하지만 아직 이길 수 있어요.
이제 간다. 내 사원의 빛이 사그라지는구나. 하지만 빛은 다시 돌아오리라.
잘하셨어.
난 물러나야겠어요.
알았다.
당신도 후퇴해요.
죽은 목숨이다.
내가 간다. 난 그러지. 용의 눈으로 봐라. 넌 아무것도 아니다.
사원 안에 태양의 빛이 점점 커져간다. 곧 사원들이 나의 영광 속에 찬란하게 빛나리라.
상당히 어렵다.
적이 싸늘하게 식어버렸어요.
용의 눈으로 봐라.
걱정 마세요. 내가 그리로 갈게요.
넌 아무것도 아니다.
남을 괴롭히면 그렇게 되는 거예요.
내 마법에 어쩌면 여기 나 말고 천재가 또 있는지도 모르겠네요.
내가 간다.
이런, 성체 하나가 파괴됐네요.
침묵은 없다.
안 돼! 핵이 공격받고 있어요. 정말 쌤통이군요.
좋은 공격이네.
음, 사원의 힘이 바닥났다.
애한테 뭐야?
너희들 내 생각보단 강하구나.
널 쓰러뜨려 주겠다.
내가 갈게요.
내가 돕죠.
마땅히 그래.
체력이 대단하신걸요?
도와주시오.
안 돼! 핵이 공격받고 있어요. 무자비!
명예로운 최후를 맞이해.
내 징표를 남겨주지.
영웅이 쓰러졌어요.
좋은 공격이네.
뒤를 봐줘.
우리가 해낼 줄 알았어요.
어서 날 도와주시오.
용이 굶주렸다.
좋아, 나의 마법이 사원을 휘감는다.
뭔가 끔찍한 일이 일어날 것 같아요.
수병들아, 이 필멸자들이 접근하지 못하게 막아라.
내 표적을 찾아낸다.
성체를 처리했어요. 우리 팀 잘하고 있어요.
도망칠 수가 없다. 그러지.
정말 멋진 마무리였어요.
난 쉽구나.
제가 수집한 정보가 맞다면 성체를 파괴했어요.
마땅히 그래야지.
저 영웅을 처치해야 해요. 후퇴해요!
적이 핵을 공격하고 있어요.
활쏘기 연습 수준이야.
지원이 필요하다. 용의 눈으로 봐라. 굶주렸다.
정말 멋진 마무리였어요.
보이지 않는
이안티. 우와, 놀라워요. 세 명이나 처치했어요.
쓸모없는 것.
설구야, 저분 폭주 중이야.
내가 돕죠.
흐르는 물처럼.
좋아, 나의 마법이 사원을 휘감는다. 수호병들아, 이 필멸자들이 접근하지 못하게 막아라.
바람은 백발백중이다.
성체를 무너뜨렸어요.
마땅히 그래야지.
사원의 힘이 바닥났다. 너희들 내 생각보다 강해.
당연한 결과 보이지 않는
실력이 대단하신걸요?
강력한 한 방이었어.
항복은 없다.
이 용병 캠프를 차지해야겠어요.
함께하겠다. 의무를 다하겠다.
내가 갈게요.
용의 눈으로 봐라.
후퇴해요!
항복은 없다.
후퇴해요!
영웅이
저 영웅을 처치해야.
사원 안에 태양의 빛이 점점 커져간다. 곧 사원들이 나의 영광 속에 찬란하게 빛.
용의 눈으로 봐라.
저기 싸늘하게 식어버렸어요.
완벽해. 넌 아무것도 아니다. 보이지?
학살이 끝난 것 같아요. 유감이에요.
이 지점을 방어하세요.
심술내지 마, 설구야. 그래도 최선을 다했잖아.
엠브이피 영웅.